현재 지섭이의 통장에는 사천 원이 들어있고 다음 달부터 매일 매일 팔백 원씩 예금한다고 할 때에 예금액이 삼만 원이 넘는 것은 며칠 후부터입니까? 자, X 일 후부터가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예금액이 삼만 원이 넘는 거라고 했으니까 현재 예금액은 현재 돈에다가 모아진 돈을 합친 거지. 현재 돈 사천 원 플러스 매일 팔백 원씩 X일 동안 저금하니까 팔백 엑스 원이 생기겠지. 이게 삼만 원보다 넘는다라고 그랬어. 이상이 아니라. 그러니까 부등호가 는이 붙으면 안 돼. 자, 이거를 풀면 양변을 몇으로? 백으로, 백으로, 백으로 우선 나눠줄게. 백으로 나눠준 다음 그럼 팔 엑스는 삼백에서 사십을 빼면 이백육십이 되겠지? 자, 그러면 얘는, 얘는 나누기를 해볼게. 팔, 이백육십 나누기 팔 하면 팔, 삼, 이십사, 이십. 그 다음 팔, 이, 십육, 사십 점 찍고 오. 그러면 얘는 삼십이 점 오보다 x가 커야 되는 거지. 삼십이 점 오. 근데 이게 며칠 후부터니까 삼십이 점 오 일이 아니라 올려줘야 돼서 며칠 후부터? 삼십삼 일부터지. 삼십삼 일부터. 자, 그래서 답은 사 번. 그 다음 오 다시 일 번. 현재 현아의 저축액은 이만 오천 원, 지연이의 저축액은 사만 원일 때 매달 현아는 오천 원씩, 지연이는 사천 원씩 저축한다고 할 때에 현아의 저축액이 지연이의 저축액보다 많아지는 거 몇 개월부터입니까? 자, X 개월이라고 또 얘기를 하면 되지. 그러면 이제 현아의 X개월 후에 모이는 저축액을 식으로 써보면 이만 오천 원 플러스 현아는 매달 오천 원씩 X개월씩 저축을 하니까 오천 엑스고, 그 다음 지현이의 저축액은 사만 원 플러스 매달 얘는 사천 원씩이니까 사천 엑스. 근데 누가 더 많아? 현아의 저축액이 더 많아지는 거니까 부등호가 방향이 이렇게 봐야 되겠지? 는 붙으면 안 되고. 자, 얘도 몇으로 나누고 천으로 나누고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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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. 다 나눴네. 여기는 오엑스, 이십오 한번 플러스 오엑스, 사십 플러스 사엑스 넘어가면 X, 이십오 넘어가면 십오. 답은, 답은 십오 개월 하면 된다, 안 된다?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십오보다 X가 크다라고 얘기를 했잖아. 꼭 이거 생각을 해야 돼. X는 십육 개월부터 뭐가 된다? 더 저금액이 많아지는 거야. 그 다음 육 번 유리한 방법 선택하는 문제. 자, 이런 걸 잘해야 이제 경제적인 사람이 된다고 얘기를 했어. 집 근처 문구점에서 한 권에 팔백 원인 노트를 할인 매장에서는 한 권에 육백 원에 판매한다고 할 때에 할인 매장에 갔다 오는, 갔다 오는데 천이백 원의 교통비가 든대. 노트를 몇 권 이상 살 경우 할인 매장 가서 사는 것이 유리합니까잖아. 자, 그러면 우리가 집 근처, 집 근처에서 산 값하고 할인 매장에서 산 값, 할인 매장에서 산 값하고 누구의 돈이 더 많으면 할인 매장 가겠니? 집 근처가 더 돈이 비싸야지 할인 매장으로 가겠지. 이 부등호 방향 잘 기억하고, 그럼 이제 집 근처에서 X권을 산다고 하고 우리가 사야 되는 노트의 권수를 X권이라고 하면 집 근처 문구점에서 X권을 살 때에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돈은 팔백 엑스가 되고 할인점에서 살 때에는 육백 엑스에다가 뭐야? 교통비까지 더해야 되지? 자, 그러면 어디가 비싸야 된다고? 집 근처가 비싸야 된다고. 그럼 여기서도 몇으로 나누고 시작하니? 백으로 나누고 시작하자. 백, 백, 백 다 나눴어? 그러면 팔 엑스, 육 엑스, 이 엑스는 뭐 십이, X는 육보다 커야 되는 거지. 육이 아니라는 거 육보다 커야 되니까 뭐 일곱 권이 되지. 그 다음 이십 명 이상의 단체 관람객은 한 사람당 이천오백 원인 입장료의 이십 퍼센트. 이십 명 이상일 때 할인해주는 미술관이 있습니다. 이십 명 미만의 단체에서 몇 명 이상이면 이십 명의 단체 입장권을 사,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합니까? 자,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니까 우리가 이십 명, 이십 명이 아니더라도 이십 개를 다 사버리는 게 싼 경우를 말하는 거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십 명 미만인 X, X명이잖아. 우리는 X명이 비록 이십 명 미만일지라도 몇 장을 산다고? 이십 퍼센트 할인해 주니까 이십 장을 살 거라는 얘긴 거야. 알겠니? 자, 그러면 얘들아 또 하나 여기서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줬다라는 말은 우리는 몇 퍼센트에 산다고? 팔십 퍼센트에 사는 거라고. 알겠니? 이십 퍼센트에 사는 게 아니라 팔십 퍼센트에 사는 거야. 그럼 우리는 팔십 퍼센트에 사는 건 뭐야? 무조건 이십 명분이니까. 자, 이십 명분 계산. 이십 곱하기 이천오백 원 곱하기, 자, 이십 퍼센트 여기다 여기 쓰면 안 돼. 팔십 퍼센트에 사는 거니까 뭐야? 백분의 팔십. 이게 지금 이십 명 거 사는 거고. 그 다음은 그냥 나는 X명 거의 계산은 X명 거를 내면 이십 명 미만이니까 이십 퍼센트 할인해주지 않는 거잖아. 전체 이천오백 원을 다 받는 거잖아. 그럼 우리가 사야 되는 게 이거지. 그럼 어디가 더 비싸야 돼? 이쪽이 더 비싸야 되는 거야. 우리는 이걸 무조건 살 거니까. 금액에서는 우리가 사야 되는 쪽이 작아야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약분을 지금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이렇게, 이렇게 약분됐지. 그러면 지금 또 약분되는 거 보이나? 이렇게 해도 헷갈리지 않을까? 여기에, 여기에 영 하나 백 됐고 너도 백 된 거야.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지금 이 곱하기 아니다. 얘들아 이거 계산 선생님이 미안. 이거는 곱하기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고 식을 다시 써볼게. 깨끗하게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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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고 이게 덧셈이 아니라 항이 하나인데 선생님이 여러 개로 나눴으니까 안 되는 거지. 다시 쓰면 이십 곱하기 이천오백 곱하기 백분의 팔십. 그 다음 너가 비싸야 되니까 이천오백 엑스. 자, 이거 단항식이야. 단항식. 다 나눠주면 안 되는 거였지? 자, 그러면 뭐 하면 될까? 이제 양변을 이천오백으로 나눠주자는 거지. 그치? 자, 이천오백으로 나눠주면 단항식이니까 얘만 나누는 거야. 더하기 빼기일 때가 아니라. 자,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니? 이제 이십 곱하기 팔십 또 약분되네. 여기가 약분, 약분, 약분. 팔이 십육, x. 자, x가 몇보다 크면 되는 거야. x가 십육보다 크면 되니까 x는 십육이 아니야. 여기서 삼 번이라고 해놓으면 절대로 안 돼. 몇 번이라고 해야 돼? 사 번. 십육보다 크니까 십칠 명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. 그 다음 도형 문제. 세로의 길이가 가로의 길이보다 두 배보다 오만큼 짧은 직사각형이 있대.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 이상일 때 가로의 길이는 몇 이상이어야 합니까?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 구하는 공식 알, 알지? 두 배의 가로 더하기 세로가 직사각형의 둘레 구하는 공식인 거 이거. 그러면 가, 지금 가로의 길이 물어봤으니까 가로를 x라고 하면 세로의 길이는, 세로의 길이는, 자, 세로는, 자, 세로는 가로의, 가로가 x였잖아. 두 배, 이 엑스. 두 배보다 오 센티미터만큼 짧대. 이게 되는 거지. 자, 그럼 요걸 그대로 식을 쓰면 두 배의 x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팔십 이상이 돼야 된대. 팔십 이상. 그럼 양변을 먼저 이로 나누면 너는 없어지고 너는 사십이 되는 거지. 그럼 가로 계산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사십이야. 그러면 삼 엑스는 오 넘어가면 사십오, x는 십오 이상. 이때 x는 십오가 되는 거지. 그 다음 칠 다시 일 번. 아랫변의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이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인 사다리꼴이 있다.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구십육 제곱센티미터 이상일 때 사다리꼴의 윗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합니까? 자, 사다리꼴의 넓이, 사다리꼴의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, 가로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거잖아. 자, 그러면 그대로 무엇을 x라고 하고 윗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그대로 식을 쓰면 아랫변 십오 더하기 x 곱하기 높이 팔 나누기 이가 구십육 이상이어야 된다 그랬지. 그러면 얘 다시 쓰면 십오 더하기 x 곱하기 이거 두 개 하면 사, 구십육. 자, 양변을 사로 나누고 시작할게. 양변을 사로 나누면 너 사라지고 얘 사로 나누면 사, 이, 팔, 사, 사, 십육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여기 남은 거는 십오 플러스 x가 이십사가 되는 거고, 그러면 x는 십오 건너가면 이십사 마이너스 십오 하니까 구, x는 구 이상이어야 되니까 구를 포함해도 되니까 답은 사 번.